안녕하세요. 고전의 지혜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옛날 함경도의 훗날 연화산이라 불리는 깊은 산중에 밤비가 하염없이 내렸다. 책을 읽던 양씨총각은 밤비 소리에 방문을 열고 내리는 비를 멍하니 바라보다 내리는 비가 마치 세상의 모든 그리움과 슬픔을 다 토해내는 듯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양씨총각의 집안은 명문 거족이었으나 높은 벼슬아치였던 아버지가 누명을 쓰고 이곳 함경도에 귀양을 온 후 누명에서 벗어났음에도 세상살이에 환멸을 느껴 이곳을 떠나지 않고 가족과 함께 눌러 지내게 된 것이다. 화전을 일구고 책을 보며 세월을 보내던 아버지가 몇 해 전에 세상을 떠났으며 어머니와 양씨총각 둘이서만 어려운 산속 생활을 근근히 이어나가고 있었다. 비록 산중 생활이었으나 아버지의 가르침을 받아 양씨총각은 학문이 깊었으며 용모도 준수하여 산 아래와 인근 마을에 행사한다는 부호들이 사잇감으로 눈독을 들이기도 하였으며 때론 꽃다운 처녀들의 눈길도 받곤 하였다. 하지만 집안을 다시 일으켰으면 하는 어머니의 바람을 아는지라 양씨총각은 그 일념으로 주경야독 학문에 정진하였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양씨총각은 읽던 책을 여러 차례 다시 읽어내려갔으나 도통 머릿속엔 들어오지 않고 여러 상념들만 생기는지라 바람이라도 쐴 요량으로 집을 나와 청명한 달빛에 의지해 시원한 계곡물 소리가 나는 쪽으로 걸음을 옮겼다. 풀벌레 소리와 어우러진 낙수 소리가 답답한 마음을 뻥 뚫어지게 하여 울적한 마음을 한층 들뜨게 하였다. 시원한 계곡물에 발을 담그고 둥근 달을 한번 올려다보니 적막하기보다는 상념이 사라진 듯하여 마음도 몸도 가벼워진 듯했다. 이내 집으로 돌아가려 계곡을 벗어나 달빛에 의지해 산길을 걷던 중에 이제껏 한 번도 느껴보지 못했던 향기가 연신 코끝을 자극하는 것이었다. 향기는 이 세상에서는 존재하지 않는 성경에서나 있을 법한 내음이었다. 양총각은 향기에 이끌려 아무 생각 없이 향기가 나는 쪽으로 발걸음을 옮기던 중에 근처 숲속에서 난처해하는 여인의 음성이 들렸다. 아이, 이를 어쩐담? 날개 옷이 상해서 돌아갈 수가 없잖아. 어디에서 날개 옷을 고치지? 양총각은 소리가 나는 곳으로 숨죽여 다가갔다. 달빛 아래 이 세상의 여인이 아닌 듯 어여쁜 여인이 자신의 옷자락을 부여잡고 속상해하는 모습이 눈에 들어왔다. 여인이 입은 옷은 이 세상에서 한 번도 본 적 없는 마치 구름을 짜놓은 듯한 천의 무봉이었다. 절세가인이 눈앞에서 곤란에 처했으니 양총각은 앞으로 나서지 않을 수 없었다. 여인이 놀라지 않게 헛기침을 하며 자신 쪽으로 얼굴을 돌릴 때까지 기다렸다. 조금 놀란 듯한 여인이 양총각을 바라보자 양총각은 살며시 고개를 숙여 인사를 했다. 저 놀라지 마십시오. 저는 이 골짜기에 살고 있는 양가라 합니다. 도적께서 무슨 어려움에 처한 듯하여 도움을 드리고자 이렇게 나섰습니다. 혹 다치신 곳이라도 있으신가요? 여인은 잠시 주저하더니 이내 환한 얼굴로 양총각을 바라보며 말했다. 저는 천상에 기거하는 직녀라고 합니다. 남편은 은하수 건너편에 떨어져 지내고 있는데 일 년에 딱 하루만 만날 수 있게 되었지요. 여인은 이리 말하며 오늘따라 남편이 너무 그리워 울적한 마음을 달래려고 경치가 아름다운 이 골짜기에서 잠시 거닐다가 돌아가려고 올라가는 중에 그만 날개옷이 고목의 나뭇가지에 걸려 상하는 바람에 땅에 떨어졌다는 것이다. 양총각은 이 여인이 이야기로만 듣던 선녀라는 생각에 그만 그 자리에 엎드렸다. 아, 제가 천상의 선녀님을 몰라 뵙고 무례를 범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아닙니다. 무례라니요. 전혀 아닙니다. 다만... 직녀는 잠시 주저하더니 양총각에게 하룻밤 묵을 곳이 있는지 물었고, 양총각은 자신의 사정을 얘기하고 집으로 황급히 직녀를 안내했다. 집에 도착하자 양총각은 어머니를 찾아 자초지종을 얘기했다.
놀란 어머니는 양총각과 함께 황급히 직녀를 안으로 들였고 정중히 예를 올렸다. 이렇듯 누추한 우거로 귀한 발걸음을 해주셔서 영광입니다. 아니어요. 밤늦은 시간에 이렇듯 폐를 끼치게 되었습니다. 제가 문제만 해결되면 떠날 터이니 길어지지는 않을 것입니다. 이렇게 직녀는 자초지종을 이야기하면서 자신이 처한 문제를 어머니와 양총각에게 털어놓았다. 제가 날개옷이 찢어져 하늘로 날 수가 없게 되었습니다. 날개옷을 수리하려면 천의 무봉이라 바느질도 할 수가 없으니 아침 해 뜨기 직전 첫 이슬이 마르지 않은 거미줄과 베틀이 있어야 한답니다. 이 말을 듣고 어머니는 안도하며 말했다. 어쩜 다행입니다. 마침 저희 집에 낡았지만 멀쩡한 베틀이 있습지요. 아들이 거미줄 모으는 것을 거들면 될 듯 싶어요. 이 말을 듣고 직녀는 무거운 짐을 내려놓은 듯 환한 미소를 지었다. 바로 옆에서 이를 지켜보던 양총각은 아름다운 모습의 직녀에게서 눈을 뗄 수가 없었으며 꿈속의 일인 듯한 시간이 시작되었다. 다음 날 새벽이 되자 양총각은 나무숲을 헤치며 부지런히 해가 뜨기 직전에 수정을 달고 있는 듯한 거미줄을 조심스럽게 모으기 시작했다. 하지만 이내 초여름에 붉은 해는 떠올랐고 거미줄은 워낙 가늘어서 많이 모으지는 못했다. 양총각은 모은 거미줄을 내밀며 직녀에게 말했다. 선녀님, 금세 해가 뜨는 바람에 거미줄을 많이 모으지 못했습니다. 죄송해요. 아니요, 도령님. 저를 위해 이토록 수고를 해주시는데 제가 고맙고 미안할 뿐이어요. 직녀는 이리 말하고 양총각이 모아온 거미줄에 주문을 걸어 신비한 실을 뽑아냈다. 이렇게 실을 뽑은 후 직녀는 어머니와 양총각 모자에게 말했다.
두 분께서 저를 이리 도와주시니 저 역시 작은 선물을 드리려 해요. 이리 말하자 모자는 선물을 사양하는 말을 하려 했으나 말을 꺼낼 틈도 없이 산골 오막살이가 자색 구름에 덮이더니 이윽고 구름이 서서히 걷히자 아담하지만 번듯한 기와집이 되었으며 세간이 말끔히 갖추어졌다. 제가 지내는 동안에라도 편히 지내실 수 있게 잠시 조화를 부렸습니다. 오랜만에 기와집에서 지내게 된 어머니는 옛날 명문거적으로 살아가던 때가 생각나 눈물을 흘렸으며 양총각 역시 꿈을 꾸는 듯 기뻤으며 직녀와의 시간이 오래도록 지속되었으면 하는 마음이었다. 저녁이 되자 양총각은 직녀에게 궁금함을 감출 수 없었다. 선녀님, 선녀님의 낭군님은 어디에 계시는지요? 예, 제 남편은 견우라는 분인데 은하수 건너편에 계신답니다. 어찌하여 두 분은 떨어져 지내시는지요? 옥황상제의 명으로 천지 음양의 변화가 있어야 우리들은 만날 수 있답니다. 그날이 바로 칠월 칠석날이지요. 양총각은 직녀의 사연을 듣고 안타까워했으나 천문과 천지 음양의 조화가 어떤 것인지를 물었고 직녀는 자상하게 답해주었다. 양총각은 직녀를 통해 그동안 책으로만 익혔던 천문에 관한 지식 외에 다양한 지식을 알게 되어 뿌듯했으며 쳐다보기만 해도 눈이 부신 아름다운 용모에 더해진 해박함은 양총각의 마음을 더욱 널뛰게 하였다. 이렇게 며칠이 흘러 충분한 양의 실이 마련되자 직녀는 목욕 재개하고 아무도 엿보지 못하게 줄무드로 보이지 않는 벽을 세운 후 방에 들어가 베틀에 앉아 날개 옷을 짜기 시작했다. 해질녘이 다 되어가자 직녀는 방에서 나와 비로소 날개 옷이 다 짜여졌음을 어머니와 양총각에게 알렸다.
이제 날개 옷이 마련되었어요. 모든 것이 두 분께서 도와주신 덕분이에요. 곧 칠월 칠석날이 다가오니 더는 주체할 수 없어 저는 오늘 밤 날개 옷을 입고 하늘로 돌아간답니다. 예상은 하였으나 이별의 시간이 다가온 것을 알게 되자 안도하는 어머니의 마음과는 달리 양총각은 마음 한구석이 슬픔으로 젖어들었다. 자기도 모르게 흐르는 눈물을 감추려고 고개를 돌릴 때 그 마음을 알기라도 하는 듯 직녀는 양총각에게 다가와 무언가를 내밀었다. 도령님, 그동안 여러모로 도움을 많이 주셨는데 이제 헤어질 때가 왔네요. 이 까만 연씨앗을 선물로 드릴게요. 씨앗이 싹이나 꽃을 피우게 되면 도령님에게도 좋은 일이 일어날 거예요. 양도령은 황급히 눈물을 훔치며 직녀에게서 씨앗을 건네받았다. 짧은 며칠 동안이지만 천문에 관한 많은 지식을 알려주셔서 고맙습니다. 부디 천상으로 돌아가시어 낭군님과 해로하시길 바랍니다. 도령님께서도 부귀영화를 누리시고 행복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모자와 작별을 고하고 직녀는 달이 떠오르자 한 줄기 달빛이 직녀의 머리 위로 내리비치니 달빛을 타고 서서히 하늘 위로 날아올라갔다. 어머니는 며칠간 정이 들어 눈가에 이슬이 맺혔으며 직녀의 무사귀환을 기뻐하며 연신 손을 흔들었다. 하지만 떠나보내기가 아쉬운 양총각은 눈물로 가득 찬 두 눈으로 멀어져가는 직녀를 하염없이 바라볼 뿐이었다. 그날 이후로 양총각은 마당 한가운데 작은 못을 파고 직녀가 건네준 연씨를 심고 보살피며 그 씨앗이 언제 싹이 터 꽃을 피울까 기대하였다. 그런데 반나절도 되지 않아 싹이 트고 대가 올라오더니 어느새 연꽃이 만개하였다. 양총각은 아름다운 연꽃을 바라보니 직녀의 미소 지으며 말을 하는 모습이 떠올라 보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그 생각은 더욱 간절해지고 마음의 번민이 쌓이다 보니 음식을 먹지 못하는 지경에까지 이르러 자리에 눕게 되었다. 뭇 사람들이 말하는 상사병에 걸린 것이다. 이렇게 거의 일 년 가까이를 자리에 누워있다 보니 어머니는 하나뿐인 아들이 걱정되어 밤마다 정화수를 떠놓고 직녀에게 도움을 요청했다. 선녀님, 제 아들이 마음의 병을 얻었는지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하고 있답니다. 부디 도와주셔요. 매일 밤 울리는 어머니의 간절한 기도 소리는 하늘에 닿아 직녀의 귀에도 들어가게 되었고, 양총각이 드러누운 원인이 자신에 대한 그리움이라는 사실을 알고 안타까워했으며 양총각이 일어날 수 있도록 그의 마음을 어루만져 주어야겠다고 생각했다. 그날 밤 양총각은 기력이 다해 쇠해진 몸으로 비몽사몽 중에 갑자기 밝은 빛과 함께 직녀가 나타나는 것을 보았다. 직녀는 예전에 환한 모습은 간데없고 근심 가득한 얼굴이었다. 도령님, 혹여 저에 대한 그리움으로 이리 힘들게 지내시는지요? 도령님의 마음을 알지만 저는 이미 견우님과 부부의 연을 맺은 몸이랍니다. 부디 마음을 돌리시어 좋은 배필을 만나시어 인간 세상에서 복된 삶을 누리셔요. 그래야 저도 웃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랜만에 대하는 직녀를 보자 양총각은 기뻐서 자리를 털고 일어났으며 직녀의 위로 섞인 꾸짖음에 얼굴이 붉어졌다. 예, 선녀님. 이렇게 얼굴을 한번 뵈었으니 이제 되었습니다. 제가 선녀님을 괴롭혀 드릴 수는 없는 노릇이지요. 제가 자리에서 일어날 터이니 부디 밝게 웃어주셔요. 이 말을 듣고 직녀는 예의 밝은 미소를 보여주며 서서히 모습이 사라졌다. 연이어 오랜 시간 눈을 감은 채 누워있던 양총각의 입가에 미소가 돌더니 양총각이 깊은 잠에서 깨어났다. 양총각은 다음날 아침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다. 어머니, 그동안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제가 생각이 짧았습니다.
오, 그래, 아들아. 이렇게 자리를 털고 일어나니 이 어미는 기쁘기 한량 없구나. 이제는 기력을 회복할 일만 남았구나. 양총각은 서서히 일상으로 돌아오고 기력을 되찾았으며 어쩌다 가끔 연못에 핀 연꽃을 바라보았다. 어머니는 산 아래 마을에서 참하기로 소문난 처녀를 아들의 배필로 정했고 좋은 날을 잡아 혼례를 올렸다. 참하고 고운 신부를 맞이한 신랑은 처음에는 조금 어색하였지만 점차로 부부의 정이 깊어졌으며 직녀에 대한 그리움은 지난 꿈속에 일어났던 일인 듯 아득해졌다. 어쩌다 연못에 핀 연꽃을 볼 때면 슬며시 직녀의 모습이 아른거릴 때도 있었으나 자신만을 바라보고 있는 아내의 환한 미소가 그런 기억조차도 사라지게 하였다. 신랑은 예전처럼 성실한 아들이자 책임감 있는 가장으로서의 역할을 충실히 하고자 학문에 정진하여 몇 년 후 과거에 급제했다. 양선비는 아내와 함께 어머니를 모시고 한양으로 돌아가 벼슬살이를 이어갔다. 가족이 떠난 산골집은 세월의 비바람 속에 무너져갔으며 연못 위로 덩그러니 연꽃, 한 송이 꽃만 철 따라 피고 지곤 하였다. 세월이 흘러 양선비는 순탄하게 벼슬살이를 이어갔으며 함경도의 민정을 살피라는 임금의 명을 받고 어사가 되어 옛날 살던 마을로 향했다. 자신이 지냈던 옛집은 이미 다 쓰러져 흔적만 남았으나 마당 한가운데 자리했던 작은 연못은 어느새 커다란 못으로 변해 수많은 연꽃으로 가득 찼다. 양어사는 잠시 무심하게 연꽃을 바라보다 꿈같은 한때를 떠올리는 듯 미소 짓더니 어명을 수행하기 위해 발길을 돌려 급히 길을 재촉했다. 그 뒤로도 연꽃은 더욱 널리 퍼졌으니 훗날 사람들은 연꽃이 피어난 이 산을 일컬어 연화산이라 이름 지었다고 전해진다. 오늘도 이야기를 시청해주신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재미있는 이야기로 곧 찾아뵙겠습니다.